가수 겸 배우 수지 씨의 이름을 검색할 때마다 따라다니던 눈동자 점이 최근 사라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서울 청담동에서 열린 브랜드 포토콜 행사에서 클로즈업된 수지 씨의 모습이 화제가 되었는데요. 왼쪽 눈동자 옆에 자리 잡고 있던 검은 점이 감쪽같이 사라진 것을 팬들이 포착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팬들은 맑고 깨끗한 눈동자가 수지의 미모를 한층 더 빛낸다, 청순한 이미지를 더욱 살려준다며 환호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점의 정체, 단순한 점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결막모반이라고 불리는 질환으로 흰자 위에 멜라닌 세포가 침착되어 생기는 것입니다. 결막모반은 흔히 볼 수 있는 안구점으로 피부에 생기는 점이나 기미와 비슷한 원리로 발생합니다. 눈을 비비는 습관이나 과도한 자외선 노출이 원인이 될 수 있으며 대개 미용적인 이유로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수지 씨의 경우 해당 점을 제거한 것으로 보이며 전문가들은 레이저 시술이나 화학적 박피술로 간단히 치료가 가능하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시술은 비교적 짧은 시간 내에 이루어지며 통증도 크지 않아 미용 목적으로 많이 이용된다고 하네요. 수지 씨가 이 결막모반을 제거하면서 팬들은 미모 업그레이드, 수지의 청순함에 정점을 찍었다며 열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막모반은 비용도 크게 들지 않아 많은 사람들이 고민해볼 수 있는 시술로 알려졌습니다. 전문가들은 결막모반이 크기가 커지거나 색이 변할 경우 악성 흑색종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따라서 눈에 점이 생기거나 변화가 보인다면 즉시 안과를 방문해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지 씨의 작은 변화는 그녀의 미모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도 눈 건강에 대해 한 번쯤 점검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